다음은 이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 일요일 코로나십구 대응 관련 대구광역시 재난안전대책본부 정례브리핑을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확진 환자 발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오일 오전 영 시 현재 대구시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는 전일 오전 영 시 대비 사십일 명이 증가한 총 육천삼십일 명입니다. 현재 확진 환자 이천오백사십일 명은 전국 칠십일 개 병원에 입원 치료 중이고 이천육백삼십 명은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하여 치료 중입니다. 확진 판정 후 자가에서 치료라 대기 중인 환자는 삼백삼십오 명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세가 약화되는 가운데 삼월 십이일 처음으로 대구 지역에서 완치된 환자 수가 확진 환자 수를 앞서는 골든크로스가 발생한 이후 어제 오늘 계속해서 골든크로스 추세가 유지되면서 입원 대기 중인 환자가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한편 남구 소재 성심요양병원에서 입원 환자 한 명이 요양원 전수조사 과정에서 삼월 십삼일 양성 판정을 받아 일 인실에 격리 조치하였고, 수성구 소재 김신요양병원 간호사 일 명과 남구 소재 리더스 재활병원 간병인 일 명도 삼월 십사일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아 자가격리 조치하였습니다. 또한 북구 보금자리 복지센터 주간보호센터에 등록된 어르신 두 분이 삼월 팔일과 삼월 십삼일 확진 판정을 받아 자가격리 조치하고 현재 역학조사 중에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상세한 조사 결과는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진 환자 입원 현황과 생활치료센터 운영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하루 오십삼 명의 확진 환자가 관내외 십 개 병원에 입원하였으며 오늘 중 백오 명이 십삼 개 병원에 추가 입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어제 백삼십사 명의 확진 환자가 오 개 생활치료센터와 한 개 가족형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하였고 오늘 중에는 환자 퇴소로 공실이 생긴 생활치료센터로 경증 환자를 입소 조치할 예정입니다. 한편 어제 사 개 생활치료센터에서 치료받던 환자 십구 명이 완치되어 퇴소하였고 오늘 칠 명의 환자가 국민연금공단 청풍리조트센터에서 퇴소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칠백십이 명의 환자가 퇴소 퇴원을 위한 진단검사를 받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다 많은 환자가 퇴원, 퇴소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환자들의 완치와 사망 등 건강 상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사십팔 명이 병원에서 퇴원하고 십구 명이 생활치료센터에서 퇴소하였고, 안타깝게도 두 분이 사망자가 발생하여 현재까지 완치된 환자는 사백칠십사 명이며 사망자는 오십일 명입니다. 상세한 환자의 건강 상태 관리에 대해서는 제 브리핑이 끝난 후 대구시 감염병 관리지원단 김신우 단장께서, 그리고 역학조사 진행 상황은 김종연 부단장님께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 브리핑은 마치고, 어, 김신우 단장님과 김종연 부단장님의 추가 브리핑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구시에서 두 분 오십 번째, 오십일 번째 사망자가 계십니다. 어, 여자 팔십육 세십니다. 고혈압과 당뇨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삼월 팔일 날 영남대학교 응급실을 내원하셔서 코로나 확진을 받으셨습니다. 삼월 십이일 날 대구 동산병원 중환자실로 전원되었고, 어, 삼월 십사일까지 인공호흡기 치료를 받으셨으나, 어, 사망하셨습니다. 십팔 시 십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오십일 번째 환자십니다. 여자 칠십삼 세십니다. 고혈압과 당뇨를 가지고 계셨고 삼월 육일 날 병원, 영남대학교 병원에 방문하셔서 코로나 검사를 하셨고 양성 판정을 받으시고 삼월 구일 날 경북대학교 병원으로 전원되셨습니다. 삼월 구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치료하셨으나 이십 시 이십오 분에 사망하셨습니다. 현재 중증 환자를 말씀드리면 인공호흡기 사용하고 계신 분은 삼십칠 명이십니다. 체외막 산소 공급 에크모라고 하는 것을 하는 분은 열한 명 계십니다. 어, 입원 대기자 삼백삼십오 명으로 시장님 이야기하셨는데 그중에 사 점 이상 되시는, 어, 병원에 가야 되겠다라고 판단하는 사람은 사십육 명 있으시, 있으시고 지금 목표를 백여 명까지도 입원을 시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서 새로 증상이 악화되시는 분들을 거의 소화하는 단계까지, 어, 가고 있고, 어, 한 상황입니다. 어, 대구 지역과 타 지역에 많이 받아주셔서 이런 그 해소가 되고 있어서 특히 타 지역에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역학조사 결과에 대한 간단한 브리핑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어제 말씀드렸던 한국전력 서대구지사 금집협력사 유행에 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확진자는 현재까지 열두 명으로 되어져 있고, 최초 사례를 저희가 검토한 결과, 어, 최초 확진 환자 이 유행의 최초, 어, 확진 환, 확진, 어, 유행의 최초 계기는 신천지 신도로 밝혀졌습니다. 현재 추가 발생자가 없는 상황이고, 어, 한전 측과 보건소의 지침에, 어, 지시에 따라서 적절한 대응이 이루어져서 추가적인, 어, 발생의 위험성은 낮, 낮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리더스 재활병원의, 어, 확진자 한 명이 발생한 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리더스 재활병원은, 어, 삼월 이일 문성병원 환자 네 명이 전원 간 환자들 중에서, 어, 삼월 팔일, 어, 확진자 세 명, <clears throat> 환자 한 명과, 어, 아, 환자, 환자 두, 화, 죄송합니다. 어, 환자 한 명이 확진이 되어졌고, 그 이후에 코호트 격리되어진, 어, 환자 열네 명과 공동 간-, 간병인 열네 명이 코호트 격리되어졌습니다. 그 중에서 간병사 한 명이 오늘 추가로 확진이 되어졌습니다. 현재 모든 환자들과 접촉자들은, 어, 환자들은 리더스 병원에서 다, 어, 전원 조치되어졌고, 어, 접촉자들은 저희가 모두 경과 관찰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김신요양병원 관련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신요양병원은 이월 이십사일 간병사에 의해서 최초, 어, 유행이 발생한 이후로 지금까지 총 이십칠 명이 발생했습니다. 환자 열다섯 명, 간호사 한 명, 간병사 열한 명으로 현재 팔 층에 아홉 명의 환자분이 아직까지, 어, 코호트 격리되어져, 어, 관리가 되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새로 발생한 이 층 간호사는 접촉자가, 어, 코호트 격리되어져 있는 병동을 간호하는 간호사로서, 어, 어제, 어, 확진되어졌습니다.